안녕하세요. 열심히 살고 보는 남자 개발자 주유입니다. 전날 이어서 이번 다음 날인데 새벽에 갑자기 혈압 잰다고 깨워서 깼습니다. 원래 입원하면 이런가요? 저는 검사만 받으러 왔을 뿐인데. 그 후 아침밥이 나와서 먹고 스트레칭을 했습니다. 명상하고 있는데 갑자기 간호사 선생님이 들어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이어서 마무리했습니다. 스트레칭, 명상, 체크!
집까지 걸어가는데 한 50분, 40분에서 50분 정도 걸리거든요. 유산소 운동으로 하겠습니다. 징검다리 두들겨보고 건너라.
Emergency. 오, 뱃살. 영양제 먹읍시다. 아, 이제 진짜 식단 해야겠다. 영양제 섭취 체크! 걱정하신 사우분께서 이야기 좀 하자고 불러서 나갔습니다. 최대한 조금 먹었어요. 내일 출근 준비까지 완료. 출근 준비 체크! 자기 전 스트레칭까지 했습니다. 조명도 켜봤어요. 근데 앵그리. <laughs> 저녁 스트레칭 체크!
잠자리에 들기 전 내 몸 구석구석을 풀어내는.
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저녁 명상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 같이 열심히 살아봅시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기부금 저녁 명상 체크! 2일차 완료.